저희는 정보 공유의 목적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유료 리딩비 또는 수수료 등의 요구를 절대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또 보유 코인에 대한 진단이나 물려 있으신 분들은 소통방 참여하셔서 쉽게 편하게 대화 나누시고 정보 받아가시면 됩니다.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제목 누르시고 본문에 있는 일 대일 상담 링크나 영상 고정 댓글란에 일 대일 상담 링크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 조정장이 오면서 많은 코인들의 가격이 내려갔습니다. 특히 alt들이 엄청나게 펌핑을 하였고 물린 자금이 흐르면서 생긴 자연스러운 조정이기에 지금이 매수에 적절한 시기라고 보고 있는데요. 큰 메이저 코인들 위주로 비중을 차지해서 진입하면 안전한 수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장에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코인이 있는데요. 바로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니어 프로토콜이 어떤 상승을 보여주었는지, 또한 앞으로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에 관하여 간단하게 차트 분석과 코인 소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어 프로토콜은 레이어 일 블록체인을 사용하는 코인입니다. 테라 유에스디티 지원으로 테마가 엮이며 동반 상승을 불러오면서 단기간 시총 대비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코인입니다. 니어 프로토콜의 가장 큰 장점으로 나이트 쉐이드라는 sharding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가상 자산보다 처리 속도가 빠른 것도 사실인데요. 비트코인이 삼에서 칠 티피에스면 이더리움이 십오에서 사십 티피에스 정도에 불과하지만 니어 프로토콜은 최소 이천오백에서 삼천 티피에스 수준을 보여주고 있죠. 차트를 보시면 니어 프로토콜이 주말 내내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만 이천 원 구간에서 가격을 방어를 한 다음 보여지는 추세 라인 내에서 저점을 다져가며 우상향을 보여준 후에 주말에 조정장이 오면서 만 오천 원의 가격을 방어를 하고 약 오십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여준 다음 내려와 이만 원의 가격에 안착하였습니다. 피보나치 지표 구간에서 영 점 칠팔육에서 일 사이 단기간 횡보를 하며 매물대가 지지되면 한 번 더 상승의 방향이 열려 있으며 이번에 상승이 나온다면 전고점인 이만 오천 원을 돌파하고 최고점을 갱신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보여집니다. 상방이 열려 있다고 생각되는 이유로는 지난번 이만 오천 원 최고점을 찍었을 때 비트가 하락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펌핑이 왔기에 세력들의 목표가에 도달하지 못하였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때의 상승세는 아쉬운 모습을 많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니어 프로토콜의 상승세가 강하게 보여지고 있고 코인 시장도 상승장 초기에 진입하였기에 이번에 한 번 더 펌핑이 온다면 지난 최고점을 찍었을 때의 코인 시장 추세도 아예 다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약 사만 원까지도 가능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니어 프로토콜의 지속적으로 바뀌는 전략 구성이 궁금하시거나 저희 현물 포트폴리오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제목 누르시고 본문에 있는 일 대일 상담 링크나 영상 고정 댓글란에 일 대일 상담 링크 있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